안녕하세요, 제리에요. 오늘은 마우스 장패드를 들고 왔는데요. 어떤 거냐면 보시는 바와 같이 어벤져스 마우스 장패드를 들고 왔습니다. 요즘 다이소에서 어벤져스 물품들이 많이 파, 그, 판매가 되고 있고요. 뭐 팬시부터 해서 뭐 방석이라든지 슬리퍼 뭐 요런, 어, 생활 물품들까지 판매를 하고 있으니깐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이소 방문하셔가지고 뭐 한두 가지 제품들은 뭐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한번 구경 한번 가보시고요. 자, 일단은 내용물을 한번 겉 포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마블 어벤져스 마우스 장패드라고 해가지고 사이즈는 가로 이십팔, 세로 육십팔, 두께 영 점 삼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네요. 영 점 삼 밀리미터라는 거겠죠. 음, 자, 볼까요? 아, 영 점 삼 밀리미터가 아니고 영, 그냥 삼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그죠? 뒷면은 미끄럼 방지 처리를 하여 마우스가 움직일 때 패드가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줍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가장자리에 자수 처리하여 해질 염려가 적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삼 번으로 대형 사이즈로 키보드와 마우스 함께 사용이 가능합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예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네요. 마우스 패드라고 되어 있고요. 캐릭터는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아이언맨, 그 다음에 어 이름을 까먹었어요 갑자기. 그 다음에 음, 헐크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뭐지? 아, 블랙팬서, 블랙위도우, 뭐였죠? 자비스. 네, 아, 지금 생각났네요. 네, 돌아왔습니다. 다시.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블랙팬서, 블랙위도우, 자비스, 아, 비전이죠. <laughs> 비전, 그리고 헐크. 죄송합니다.
네, 마블 어벤져스 해서 이렇게 오천 원 되어 있고요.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볼까요? 디자인 특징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뒷면 미끄럼, 방, 미끄럼 방지 처리하여 마우스를 움직일 때마다 움직일 때 패드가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줍니다. 똑같이, 똑같은 내용이고요. 네, 굳이 읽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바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커팅을 해야 돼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위쪽만 커팅을 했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빡빡한데요? 네, 열었고요. 이렇게 돌돌돌 말려져 있습니다. 어우, 일단 느낌이 괜찮네요. 박스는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캡틴부터, 캡틴 아메리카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런 식으로 늠름한 캡틴 아메리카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는 아이언맨, 멋있죠? 블랙팬서의 모습이고요. 다음에는 블랙 위도우, 나타샤죠. 다음에는 비전, 비전의 모습이고요. 헐크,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개인적으로 스파이더맨이 없어서 정말 아쉽습니다. 저는 스파이더맨을 가장 좋아하는데 아쉽네요. 그래도 이렇게 좀 멋진, 음, 마우스패드로도 사용할 수 있고 캐릭터도 그려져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큼지막하고요. 키보드, 마우스, 네, 옆에서 같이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 정도 길이라면 충분히 사용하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뒷면 한번 볼까요? 앞쪽에는 이렇게 보이시나요? 재질이 이런 재질이고요. 이미지도 네, 선명하게 잘 나와 있고요. 뒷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약간 네, 고무 같은 느낌이 들고요. 네, 확실하게 깔았을 때 네, 미끄럼 방지가 되네요. 네, 잘 되고요. 마감 부분 한번 볼게요. 어, 이 부분이 살짝 제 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약간 에러긴 한데 다른 부분들은 마감이 좀 꼼꼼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쭉 볼까요? 약간 그 부분 빼고는 뭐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없습니다. 어, 여기도 살짝 음, 여기 약간 이중으로 처리한 느낌이네요. 겹쳐지는 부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조금 더 두툼하게 한 느낌이네요. 네. Made in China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스티커인가요? 네, 스티커로 붙여놨네요. 이건 뭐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마우스패드, 멋진 마블의 영웅들이 그려져 있는 어벤져스 마우스 패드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면 헤이 벡터!
먹고자장TV 구독 눌러주세요.